이 영상은 아이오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불금을 맞아서 day and night로 두 가지 메이크업 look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look은 이번 시즌 메이크업 트렌드가 no makeup 메이크업, normcore look 뭐 이런 거잖아요. 색조를 최대한 여리여리하게 사용해서 어머 얘 나 입술만 발랐어 하는 look으로 표현해봤고요. 두 번째 look은 6시 퇴근 이후에 밤을 제패하기 위한 메이크업입니다. 결점 없는 피부를 만든 다음에 지속력을 짱짱하게 올려서 조명 아래에서 빛나는 스모키 look으로 연출해볼게요. 아이오페가 에어쿠션 원조 브랜드답게 쿠션 종류가 무려 5가지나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신상인 Intense 커버 라인을 사용해볼게요. 쿠션 사용 방법은 너무 잘 아시죠? 그냥 두드리면 됩니다. 저처럼 홍조가 신경 쓰이는 분들은 손가락으로 홍조 같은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콕콕 찍어놓고 에어퍼프로 통통 두드려 바르면 원하는 부분에 더 커버를 확실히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컨실러를 안 쓰는 대신에 에어 쿠션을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발라서 커버력을 올려줄게요. 블러셔도 쿠션 타입으로 쓸게요. 에어 쿠션으로 피부 표현하면 얼굴에서 막 촉촉한 광이 나는 게 좋잖아요. 근데 그 위에다가 가루 블러셔를 올리면은 블러셔 부분만 막 matte해지는 게 좀 웃기다고 생각한 분들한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발색은 진짜 여리여리한데요. 쿠션으로 만들어 놓은 그 반질반질 윤기 흐르는 피부 표현을 망가뜨리지 않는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도 쿠션으로 해보겠습니다. 얘는 다른 쿠션보다 훨씬 밝은 하이라이터용 쿠션이에요. 얘도 역시 쿠션으로 만든 피부 표현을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하이라이터를 넣을 수 있어요. 눈썹은 브라운으로 자연스럽게 그리고 살구색 섀도우를 그냥 눈가 톤 정리해주는 의미에서 아주 얇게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발그레한 반짝이를 눈 under 중앙에 살짝 발라줘서 불그레불그레 그렁그렁하게 해보이게 했고요. 아이라인을 그려주는데 여러분, 아이오페 아이라이너가 진짜 숨은 대박템입니다. 그릴 때도 이렇게 creamy하게 쓱쓱 잘 그려지는데요. 보세요. 파워 문질렀는데 파워 강함. 물티슈가 출동해서 좀 지워졌나 싶은데 물티슈 꼬라지를 보면 물티슈가 망해 있어요. 진짜 짱이죠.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최대한 가늘게 라인을 그려줬어요. 꼬리도 그렇게 많이 안 뺐고요. 안 한 듯한데 또렷한 눈매를 위해서 눈을 까뒤집어서 속눈썹 사이사이까지 메워줬습니다. 아이라이너 꽁지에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아이라이너가 fix되기 전에 빠르게 smudging을 해줬고요. 눈화장이 연한 만큼 뷰러질을 열심히 해주고 마스카라를 위, 아래, 위, 위, 아래로 꼼꼼히 발라줍니다. 밝은 핑크 반짝이를 눈 앞머리에 위아래로 발라서 그렁그렁함을 더 살려주고요.
점막 컨실러도 빼먹지 않습니다. 여리여리 살구색 립스틱을 바르는데 통째로 바른 다음 박력있게 합죽합죽해서 입술 라인을 약간 번지게 연출했어요. 그리고 입술 가운데에만 Tinted Liquid Rouge의 Rose Drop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제형 자체가 물처럼 얇게 발리는 틴트예요. 제형이 되게 잎생이랑 비슷한데요. 끈적임이 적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으로 6시 이후 불타는 금요일 밤을 제패할 스모키 룩을 연출해보겠습니다. 쿠션으로 피부 표현 지속력을 짱짱하게 높여볼게요. 먼저 저는 여드름 전과자이자 모공 현행범이기 때문에 모공 프라이머를 사용해줄게요. 그 위에 피부 요철을 메워주면서 뽀송하게 만들어주는 프라이머를 또 한 번 사용해서 지속력이 짱짱한 베이스 만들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사용했던 Intense 커버 에어 쿠션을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팡팡팡 한 다음에 매트 에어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Intense 커버로 커버를 싹 한 다음에 매트 에어 쿠션을 그 위에 사용하면 커버랑 지속력을 같이 잡을 수 있어요. 블러셔는 살구 컬러를 이용해서 한 듯 안 한 듯하게 사선으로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파우더로 베이스를 무너지지 않게 꽉 잡아주고요. 조명 아래에서 놀 거니까 페이스 라인이랑 코 쉐딩도 열심히 넣어줬습니다. 이제 눈화장에 들어갈게요. 왕펄땡이 반짝이를 눈 전체에 박력있게 베이스로 깔겠습니다. 이렇게 큰 펄을 베이스로 사용하면 그 위에 섀도우를 올렸을 때 밑에 펄이 비쳐 올라와서 좀 더 오묘한 아이 메이크업이 되거든요. 그리고 음영 섀도우를 언더에만 발라줄 건데요. 목표는 애가 퀭해 보일 때까지. 아이오페 섀도우 팔레트의 가장 어두운 색을 박력있게 아이 홀 전체에 넓게 발라줄게요. 언더까지 연결해서 발라줍니다. 같은 팔레트에 골드 컬러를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이 팔레트가 전체적으로 색감보다는 그냥 쉬머한 질감 위주의 발색인 팔레트예요. 블랙 아이라이너로 위로 올라간 캐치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이런 펜슬 타입 아이라이너가 뭉툭해졌을 땐 딱딱한 바닥에다가 티슈를 대고 쓱쓱 돌려서 그어주면 샤프너 없이도 뾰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브러쉬를 이용해서 모양을 다시 한번 잡아줬고요. 매트한 생까만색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스머징하면서 브러쉬의 남은 양으로 눈꼬리에도 타고 올라가줬어요. 역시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연결해줍니다. 언더 아이라인까지 막 점막 새까맣게 꽉 채워 그리면 눈이 너무 답답해 보여질 것 같아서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눈 앞머리만 점막을 채워서 나가다가 중간쯤 왔을 때 아이라인이 속눈썹 라인 바깥쪽으로 나가서 그 다음부터는 손에 힘을 빼고 살살 음영감만 줄게요.
눈매가 텁텁해 보이지 않게 반짝이를 눈 위, 아래, 중앙에 발라줬고요. 뷰러 후에 속눈썹도 붙여줬습니다. 속눈썹이 마를 동안에 입술을 바를게요. 짙은 컬러부터 발라서 거꾸로 그라데이션을 할게요. 코랄 컬러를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그라데이션해서 베이스를 깔게요. 그 위에 아까 룩에서도 사용했던 여리여리 컬러를 톡톡 두드려가면서 올려줍니다. 보통 짙은 컬러가 착색이 잘 되잖아요. 약간 틴트 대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밤에 놀면서 위에 바른 연한 색이 지워져도 착색된 짙은 색이 올라올 수 있도록 거꾸로 그라데이션 해봤어요. 마지막으로 마스카라를 열심히 칠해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메이크업이 지금까지 제 유튜브에 올라온 것 중에 제일 빡센 메이크업인 것 같네요. 허허허. 여러분은 daytime 메이크업, nighttime 메이크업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1번, 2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